데이터 관리 다들 잘 하고 계신가요? 오늘은 여러분의 데이터가 왜 중요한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데이터를 훨씬 더 똑똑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데이터베이스에 보이지 않는 뼈대, 바로 함수적 종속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아, 이거 데이터가 왜 이러지? 하는 순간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? 데이터를 열심히 정리했는데 어딘가 정보가 중복되고 하나를 수정했더니 엉뚱한 곳이 틀어지고 또 어떤 데이터를 지웠더니 남아있어야 할 정보까지 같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상황 말이에요. 도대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까요? 자, 여기 오늘의 환자가 있습니다. 이 표를 한번 보시죠. 학생 정보, 수강 과목, 담당 교수 정보까지 모든 게 그냥 하나의 거대한 표에 다 담겨 있어요. 언뜻 보면 한눈에 들어오니까 편해 보일 수도 있죠. 근데 만약에 김민준 학생이 데이터베이스 과목 수강을 취소하면 어떻게 될까요? 이 표의 구조상 이철수 교수님의 정보가 그냥 공중으로 날아가 버릴 위험이 생깁니다. 바로 이런 게 문제인 거죠.
네, 방금 보신 바로 이런 골치 아픈 문제들을 데이터베이스 세계에서는 이상현상, 영어로는 anomaly라고 부릅니다. 지금부터 이 이상현상이 대체 왜 생기는 건지 정확한 진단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
이 이상현상은 크게 세 가지 증상으로 나타나는데요. 첫째, 삽입 이상. 아직 수강하는 학생이 없다는 이유로 신임 교수님 정보를 추가할 수 없는 것처럼 불필요한 정보 없이는 새 데이터를 넣지 못하는 문제고요. 둘째, 갱신 이상. 학생이 개명이라도 하면 그 학생이 듣는 모든 과목의 이름을 일일이 다 바꿔줘야 하는 번거로움이죠. 마지막으로 삭제 이상. 아까 봤듯이 원치 않는 정보까지 함께 지워져 버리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. 이 세 가지가 바로 데이터의 신뢰도를 갉아먹는 주범들입니다.
그럼 이 골치 아픈 문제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그 해답의 열쇠는 바로 함수적 종속성을 이해하는 데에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데이터 구조 속에 숨겨진 규칙을 찾아내는 아주 강력한 진단 도구거든요. 자, 이 정의가 좀 딱딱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. 사실 진짜 간단한 개념입니다. 만약 X를 알면 Y를 무조건 유일하게 딱 알 수 있을 때 우리는 Y는 X에 함수적으로 종속된다고 말합니다. 한마디로 데이터들 사이에 존재하는 명확한 결정 관계를 찾아내는 거죠.
이거보다 더 쉬운 예가 있을까요? 여러분의 학번을 알면 여러분의 이름은 무조건 알 수 있잖아요. 그쵸? 하지만 반대로 이름을 안다고 해서 학번을 딱 하나로 정할 수는 없죠. 동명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
이처럼 학번이 이름을 결정하는 관계, 이게 바로 함수적 종속성입니다. 정말 간단하죠?
좋습니다. 이제 우리 손에 함수적 종속성이라는 아주 강력한 청진기가 들렸습니다. 이걸로 아까 그 문제의 수강 신청 테이블, 어디가 어떻게 아픈 건지 한번 제대로 진단해 보죠.
자, 다시 우리 환자 테이블을 좀 볼게요. 이 테이블에서 데이터 하나를 특정하려면 학번이랑 과목, 이 두 가지가 세트로 필요합니다. 이걸 기본 키라고 하죠. 그런데 학생 이름은 어떤가요? 과목이 뭐든 상관없이 오직 학번 하나만 알면 바로 나오잖아요. 즉, 기본 키의 일부에만 종속되어 있는 상태인 겁니다.
네, 첫 번째 진단명이 나왔습니다. 바로 부분함수 종속. 이것 때문에 김민준 학생이 과목을 여러 개 들으면 그 학생의 이름도 불필요하게 여러 번 반복해서 저장되는 거예요. 나중에 개명이라도 하게 되면 아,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. 그 많은 행을 일일이 다 찾아서 고쳐야 하는 갱신 이상이 바로 여기서 터지는 겁니다.
자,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어지는데요. 한번 보세요. 학번을 알면 담당 교수를 알 수 있죠. 그리고 그 교수를 알면 교수 학과도 알 수 있어요. 자, 이 관계의 흐름이 보이시나요? 학번이 교수 학과를 다이렉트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교수를 한 다리 거쳐서 간접적으로 결정하고 있잖아요. A가 B를 결정하고 B가 C를 결정하는 이 연쇄 관계 말이죠.
두 번째 진단명은 이행함수 종속입니다. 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관계 때문에 아직 담당 학생이 배정되지 않은 신임 교수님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추가조차 할 수 없는 삽입 이상이 생기는 거고요. 그리고 맨 처음에 말했던 학생 한 명 수강 취소했더니 교수님 정보가 통째로 날아가 버리는 그 삭제 이상의 근본적인 원인도 바로 이겁니다.
자, 이제 진단은 모두 끝났습니다. 그럼 뭘 해야 할까요? 네, 바로 치료에 들어가야죠. 데이터베이스의 이런 이상현상들을 치료하는 아주 체계적인 절차를 우리는 정규화라고 부릅니다.
첫 번째 처방전, 제이 정규화입니다. 원인이 뭐였죠? 부분함수 종속이었죠? 해결책은 간단합니다. 테이블을 논리적으로 쪼개는 거예요. 보시는 것처럼 학생 정보 테이블과 수강 정보 테이블 이렇게 둘로 딱 분리했습니다. 이러면 학생 이름은 이제 딱 한 번만 저장되니까 데이터 중복과 갱신 이상의 문제가 아주 깔끔하게 해결됩니다.
다음 단계는 제삼 정규화입니다. 이번엔 뭘 잡아야 하죠? 네, 이행 함수 종속이죠. 이것도 마찬가지로 테이블을 한 번 더 분리해서 해결합니다. 교수 정보와 교수 학과를 별도의 테이블로 딱 만들어줬죠. 이제 교수가 학생과 완전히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게 되면서 삽입, 삭제 이상 문제도 깨끗하게 해결됐습니다.
자, 지금까지의 과정을 쭉 따라오셨는데요. 이 모든 게 결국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?
왜 우리는 데이터에 숨겨진 규칙을 굳이 찾아내고 테이블을 쪼개는 이 어떻게 보면 번거로운 작업을 해야만 하는 걸까요?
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건강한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명확한 로드맵이 있다는 거죠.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부분 종속이 보이면 제이 정규화로 치료하고 이행 종속이 보이면 제삼 정규화로 치료하는 겁니다. 이처럼 모든 문제에는 그에 맞는 명확한 해결책이 딱 정해져 있는 셈입니다.
이 모든 노력의 궁극적인 목표는 딱 하나, 바로 데이터의 일관성을 확보하는 겁니다. 데이터가 손실되지 않으면서 불필요한 중복은 없애고 각각의 정보가 논리적으로 가장 적합한 자기 자리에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. 이게 바로 잘 설계된 데이터베이스의 힘입니다. 이건 단순히 개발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. 우리가 매일 쓰는 앱이 버벅거리지 않고 빠릿빠릿하게 돌아가고 기업들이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숨어 있는 겁니다.
오늘 우리는 데이터의 숨겨진 규칙, 함수적 종속성을 통해 데이터베이스의 문제를 진단하고 정규화로 치료하는 전 과정을 함께 살펴봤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내가 다루고 있는, 내가 관리하는 그 데이터베이스는 과연 안녕하신가요?